안녕하세요. 법원청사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대전의 메인 상권인 시청역 라인 1층 뉴욕 안경을 소개해드립니다. 시청역 6번 출구와 크로바 사거리 라인입니다. 권리금 8천만원이 책정되어 있는 물건이고요. 바닥권리금으로 보시면 됩니다. 시청역 라인으로는 자리가 나오기 쉽지 않기 때문에 130제곱미터 약 40평 규모의 바닥권리금을 인정해줘야 하겠지요. 내부 모습도 살펴보시죠. 임대 조건은 보증금 2억원, 월세 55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